안녕하세요. 스마트 선불입니다. 오늘은 선불폰, 선불 유심을 대리점 방문 없이 온라인 셀프 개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는 근처 편의점에서 유심을 구입하고 온라인으로 셀프 개통하는 소비자분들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셀프 개통에 필요한 준비물들을 몇 가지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용할 유심을 근처 편의점에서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케이티망은 바로유심, 엘지망은 모두의 유심 원칩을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의 유심 원칩은 이마트이십사, 스토리웨이 편의점, 배민 비마트에서 구매할 수 있고, 바로유심은 씨유, 이마트이십사, 지에스이십오 편의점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둘 다 가격은 각각 팔천팔백 원으로 엔에프씨 기능 또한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셀프 개통에 필요한 필수 준비물은 간편인증서입니다. 비대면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본인 확인을 위한 네이버, 카카오, 토스, 페이코, 패스 등과 같은 인증수단 중 하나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인증서가 없으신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근처 오프라인 대리점을 안내받아 방문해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가 끝나신 분들은 다음 과정대로 셀프 개통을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온라인으로 개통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보기란 고정 댓글에 있는 개통 신청 홈페이지 링크를 클릭하거나 인터넷 주소창에 스마트선불 점 씨옴을 입력해서 개통 접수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그런 다음 개통하기 메뉴를 클릭합니다. 자, 구입한 유심 종류에 따라 바로 유심은 K망, 원칩은 L망의 통신망을 선택합니다. 이어서 간편인증서 중 하나로 본인 확인을 진행합니다. 여기서 막히시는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 링크로 연락을 주셔서 오프라인 대리점 방문으로 안내받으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가입 유형을 선택합니다. 신규 가입과 선불을 클릭합니다. 구입한 유심의 정보를 등록합니다. K망 바로 유심은 팔구팔이로 시작하는 열아홉 자리 숫자를 입력합니다. L망 원칩은 유 팔육팔공, 케이 삼육삼공과 같은 알파벳과 네 자리 숫자의 모델 코드, 그리고 여덟 자리 숫자의 일련 번호를 입력합니다. 사용할 요금제를 결정합니다. 가장 인기 있는 플랜은 엘티이 삼구육 십 점 삼 기가 무제한 플랜입니다. 통화, 문자 무제한이며 엘티이 십 점 삼 기가를 다 쓰고 나면 삼 엠비피에스 속도 제어되는 무제한 플랜으로 가성비 플랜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용약관은 전체 동의를 클릭하고 넘어갑니다.
다음으로 개인정보 등 사전체크에 필요한 정보들을 입력하고 사전체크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여기서 더 이상 진행이 안 되시는 분들도 카카오톡 채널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희망번호 끝 네 자리를 입력하고 마음에 드는 번호로 예약을 진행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름과 요금제, 특히 유심 정보를 맞게 입력했는지 한 번 더 확인하고 셀프 개통 신청 버튼 또는 개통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정상적으로 접수하신 분들은 셀프 개통 완료 화면이 보이실 겁니다. 자, 이어서 더보기란 고정 댓글에 있는 카카오톡 채널로 연락을 주셔서 충전 계좌를 안내받으신 다음에 충전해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본사에서 본인 확인을 위한 해피콜 전화를 걸게 됩니다. 공삼일로 시작하는 번호로 전화가 가게 되며 이 전화를 받아야만 번호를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 혹시 해피콜 전화를 못 받으신 분들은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해피콜 고객센터 번호에 직접 전화하셔서 승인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앤텔레콤 선불폰, 선불유심을 대리점 방문 없이 온라인으로 셀프 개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문의가 필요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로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